기본적으로 고리는 외부에서 나를 공격하는 걸 완벽하게 차단하는 외인성 노화에 완벽하게 나를 보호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저희 이제 고리라인의 세 번째 신작이 나왔죠.
따다다단 따다 여기 이렇게 딱 봐.
따따다.
이렇게 가렌 가렌다 이렇게 해주세요.
그쵸. <laughs> 가렌더 이렇게. 그쵸.
고리라인 삼 종 빠바박 빡빡 이렇게 팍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고리라인의 완벽한 구성 이런 것들을 좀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네네. 네. 어, 저희가 여기서 지금 도표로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 오그램은요, 보여드리는 것처럼 balancer 필터라는 그 balancer 라인이 있습니다.
음.
이 balancer는 세정을 기준으로 뒀었을 때 세정을 해서 얼굴에 스트레스를 줬던 걸 빠르게 회복시키는 어떤 개념이 반영이 된 거기 때문에 저희가 세안 후에 바로 뿌리는 balancer 필터랑 그 두피 세정 다음에 바로 원래대로 돌려, 되돌릴 수 있는 balancer 샴푸 요 두 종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리 라인이 있고 지금 오늘 설명해 드리는 그 다음에 저희가 안티에이징 고급 라인인 킬러 라인이 있습니다. 근데 이 고리 라인이 사실은 외부 브랜드랑 비교를 해서 봤었을 땐 외부 브랜드는 그런 거 있어요. 수분 라인 아니면은 뭐 soothing 라인, 그 다음에 뭐 아니면은 뭐 진정 라인 이런 것처럼 저희가 오그램이 표방하는 고리 라인의 기본적인 특징은 뭐냐면 그 피부의 생애 주기를 따라가고 있어요.
미백.
그 생애 주기가 뭔지 알아?
네, 영 살부터.
그렇지. 영 살부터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이렇게 주기를 따라서 사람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네.
어떤 세력이나 역사도 흥망성쇠가 있듯이 이렇게 빛나기 예쁜 어떤 지점을 위해서 올라가는 지점, 그 다음에 그 지점에서 유지되는 구간, 거기에서 이제 아름답게 내려오는 구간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포의 그런? 음. 네.
근데 다른 데들은 피부를 막 수분을 보습을 해줘야 된다, 아니면은 진정을 해줘야 된다, 예민 피부는 이렇게 달래줘야 된다, 이런 식의 내용들이 있는데 오그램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세포 주기를 따라서 봤었을 때 세포가 분열하는 게 월등히 많은 성장기 시대 때까지 있지.
네.
그때는 회복이 어느 정도 받쳐준다라는 개념 하에 마음껏 뛰어놀아도 내가 나를 보호할 수 있는 힘만 실어주면 내 피부는 기본적으로 재생이 된다라는 구간이 있어요. 그게 언제부터 언제까지인 줄 알아요? 영 살부터 스물다섯 살 때까지의 구간이에요.
오.
그때는 콜라겐이 빠지진 않아.
아.
그러니까 콜라겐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노화라는 것들이 시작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작이 되기 전에 뭐 예민 피부던 뭐 보습이 필요한 건성 피부던 수부지 피부던 여드름 피부던 지성 피부든 결과적으로 유수분 밸런스랑 피에이치 밸런스는 동일하게 맞춰주는 거야.
음.
이게 뭐 정상 피부는 필요가 없고 지성 피부나 뭐 건성 피부는 필요가 없고 그러지가 않아요. 또 동일한 건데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갖춰주게끔 해주는 게 balancer랑 고리 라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러면 킬러 라인은 뭐냐? 킬러 라인은 이제 세포가 없어지기 시작해서 세포가 사멸돼서 새로 태어나는 것보다 죽어나가는 게 많아지는 시기에는 여러분들 이제 킬러 라인으로 안티에이징을 보습해주는 건데, 기본적으로 고리는 외부에서 나를 공격하는 걸 완벽하게 차단하는 외인성 노화에 완벽하게 나를 보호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고리 앰플 바르시고요, 고리 크림 바르시고요, 고리 오일 바르시는 걸로 이 삼 중 케어만 하셔도 사실은 스물다섯 살 전까지는 충분히 관리가 되세요. 근데 이게 그럼 스물다섯 살 넘으면은 고리 안 쓰고 킬러라인만 써도 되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말씀드렸죠. 고리는요, 외인성 노화 관리에 치중되어 있어요. 외인성 노화가 뭔 줄 알아? 자외선, 열, 습도 차이, 뭐 이렇게 외부 자극, 뭐 이런 식으로 뭐 내가 뭐 여드름 잘못 짰을 때 이런 것처럼 외부 자극이고요.
외인성. 음. 네.
여러분들 이것만 관리를 해줘도 되는 게 저희는 이제 나이로 따져서 봤었을 때 그냥 보편적으로 스물다섯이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 거기에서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내 몸이 변하는 시기가 이제 스물다섯 살 기점으로 본다고 했었을 때 내인성 노화가 올라온다고 해요. 뭐 스트레스, 잠의 부족, 뭐 이런 것들로.
음.
잠이 똑같이 부족해도 십 대는 사실은 많이 영향을 안 받거든.
음. 아.
호르몬의 영향을 받는 거지. 그런 식으로 이제 내인성 노화의 요소들이 내 몸을 침범하기 시작할 때는 외인성 노화를 막아주고 내인성 노화를 받쳐주는 안티에이징 관리가 같이 가줘야 된다라는 얘기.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오그램이라는 브랜드 자체는 senolytic care를 표방합니다.
음.
그래서 고리라인은 영 살부터 구십구 살까지 모든 피부가 외인성 노화를 막아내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쓰셔야 되는 라인이고, 이거를 쓰시면 예민하신 분들은 예민한 게 고쳐지고, 홍조가 있으신 분들은 홍조가 개선이 되고, 피지가 많고 여드름이 많으신 분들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될 수 있을 정도로 피에이치와 유수분, 거기에다가 피부 열감에 대한 어떤 해소를 하면서 피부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올라오는 걸 막아드리는 것까지가 예, 저희가 고리 라인이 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고리 크림이 기본적으로 고리 앰플과 오일 사이에 들어가는 이유는 이십사 시간 임상을 갖고 있는 고리 앰플과 오일의 세트 조합이 그 안에 영양을 공급하는 고리 크림까지가 들어가 주면 완벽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사용하는 순서도 여러분한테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냥 예민하신 분들, 그 다음에 여드름 있으신 분들, 수부지 피부, 그 다음에 피, 각질이 쉽게 막 이렇게 되시는 분들, 뭐 여기서 좀 더 나아가면 아토피, 뭐 이런 식으로 피부 뭐 이런 뭐 이런 피부염 이런 거 있으신 분들도 기본적으로 외부의 어떤 노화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고리 라인이 필수로 들어가야 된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면서, 예, 이게 완벽하게 어떻게 보면은 오그램이 하나의 어떤 아젠다를 해결하겠다라고 나온 게 아니라, 예, 그냥 영 살부터 구십구 살까지 살아오는 과정을 모두 해결해 보겠다.
음.
피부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브랜드라고 해서 봤었을 때 너무 브랜드가 다르지 않나요?
정말 달라요.
예, 그래서 다이소는 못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면서 고리크림 하나 추가한 게 외부의 노화를 이렇게까지 차단을 하면 이제부터 하시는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홈 케어랑 그 다음에 안티에이징 관리가 굉장히 재밌으실 거예요. 왜냐면 하는 대로 눈에 보이는 예뻐지는 노화를 이제 해결하는 것들이 이제 또 월등히 더 많이 보이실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고리 라인은 이제 무조건 추가를 해서 무조건 다 발랐으면 좋겠다. 그러나 스물다섯 이하는 킬러 라인 추가 안 해도 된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고리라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가 이제 오그램이라는 브랜드가 완벽하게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아마 피부에 대한 문제 때문에 고민하실 분들은 아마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여기서 인사를 드려봅니다. 여러분들 고리라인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